카운트 풀 카운트. 바깥쪽 때렸습니다. 좌중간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루주자 장민석이 홈으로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고 있는 삼 번 타자 정근우입니다.
양팀 뭐 만나기만 하면 치열한 접전인데 지금은 풀카운트에서 바깥쪽 변화구를 정근우 선수가 오늘 안타 세 개를 지금 치고 있죠.
네. 네.
지금 그것도 코스가 절묘하게 나갔어요. 그래서 높게 실투성이었는데 놓치지 않고 받아쳤고요.
그렇습니다. 빠른 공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루주자 하주석이 삼 루 돌고 홈으로 뛰어듭니다. 홈승부 세이프. 정근우 적시타. 다시 한번 한화 이글스가 앞섭니다. 오늘의 해결사는 정근우네요.
대단하네요.
예.
네. 낮은 공으로 보였는데 기가 막히게 받아쳤고,
예, 예. 낮게 제구된 빠른 공.
네.
예.
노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예. 박해민 선수도 강하게 뿌려봤습니다만 하주석을 잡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네네.
자, 결국 투아웃까지 다 잘 잡아놓은 이후에 볼넷 두 개 그리고 정근우의 적시타, 경기를 뒤집는 한화.